안녕하세요. 책 읽는 아줌마 앤다줌마입니다. 오늘도 장은주 작가님의 이토록 삶이 채워지는 순간들을 낭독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귀한 깨달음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일기의 위대함은 써본 사람만 안다. 자기만의 이야기를 소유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가장 용감한 일이다. 브레네 브라운. 역사적으로 위대한 인물들 중에는 일기를 쓴 사람들이 많다. 벤저민 프랭클린, 마크 트웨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등 그들의 업적을 보면 그 위대함의 기본에 일기가 있다. 그들은 짧은 시간이라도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 그게 어떤 원대한 일을 이루어내는 작은 힘이 되었을 것이다. 일기하면 누가 먼저 떠오르는가? 일기에서 단연 빠뜨릴 수 없는 분이 바로 이순신 장군이다. 그는 전쟁 중에도 매일 일기를 썼다. 그가 쓴 난중일기는 기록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확실하게 보여준다. 무엇보다 날짜와 날씨가 정확히 쓰여 있다. 특별한 일이 없는 날에는 그저 관가에 나와 일을 보았다 정도로 짧게라도 썼다. 때로는 똑같은 한 줄만 매일 반복할 때도 있었다. 목숨이 오락가락하는 위험한 전시 상황에서도 일기를 쓸 수 있었던 원동력은 무엇일까? 그는 집요하게 일기를 쓰며 마음을 다스리고 평정심을 유지했다. 그것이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준 힘이 되었다. 난중일기는 특별한 게 없지만 임진왜란의 중요한 사초로 높이 평가된다. 한 사람의 일기가 이토록 대단하다. 무엇보다 그의 위대함은 그 내용보다도 매일 일기를 쓴 것에 있다. 전쟁 중에도 매일 일기를 썼다는 게 놀랍다. 지금 상황은 그보다 낫지 않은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나치의 만행을 글로 쓴 소녀, 안네의 일기를 기억한다. 고통 중에도 일기를 썼고 마침내 역사의 중요한 자료로 남게 되었다. 극한의 고통 중에도 현실을 마주하고 일기를 써내려간 그들을 보면 그저 경외롭다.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코펜하겐 대학생 시절 일기에 이렇게 썼다. 온 세계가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이것만은 붙들고 놓을 수가 없다. 이것을 위해 살고 이것을 위해 죽겠다고 하는 나의 목표를 찾아야 한다.
20대의 일기에 이런 말을 남겼으니 역시 남다르다. 지금 나는 무엇에 목숨을 걸 것인가? 죽을 각오로 임할 어떤 목표가 아니어도 그저 일상에서 작은 변화라도 생기면 좋지 않은가. 일기는 가끔 생각날 때 쓰곤 했다. 그러다 세 줄 일기를 알게 되고 조금씩 해나갔다. 쓰면서 앉아있는 시간이 즐거워졌다. 바쁜 하루를 돌아보며 잠시 숨을 고를 수 있는 그 시간이 좋았다. 어느새 차츰 적응이 되었다. 일기라고 생각하고 적으니 일관성이 생겼다. 무엇보다 가볍게 시작하니 할 수 있었다. 세 줄 일기가 주는 효과를 실감했다.
쓸수록 일기에 관심이 생겨서 찾아봤다.
세상에는 일기를 쓰면서 삶의 변화를 일구어낸 사람들이 많았다. 특히 글을 쓰려면 일기 쓰기는 기본이다. 오랫동안 꾸준히 일기를 쓰면서 필력을 길러온 작가들이 많다. 그 중에 김혜리 작가님은 자타가 공인하는 일기 장인이다. 그녀의 글을 보면 오랜 세월 동안 일기가 삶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쳤는지 알 수 있다. 우울하고 막막하고 두려웠지만 바늘구멍만한 가능성에 집중하며 나는 다르게 살겠어. 그리고 그 시작으로 일기를 쓰겠어 하고 결심하던 그 순간이었다. 10대 후반부터 쓰기 시작한 일기는 20대 내내 나를 지탱하는 힘이 됐다. 이 세상에 나보다 절실한 사람도 나보다 치열한 사람도 없는 것처럼 매일 그렇게 일기를 썼다. 그 말은 곧 매일 나를 들여다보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의미다. 여행지에서도 몸살에 시달리면서도 중요한 시험 기간에도 연인과 이별한 날에도 일기를 썼다. 김혜리, 열심히 사는 게 어때서? 최근까지 21년간 매일 일기를 써온 저자는 얼마나 단단한 사람이 되었을까? 치열하게 고민하고 노력한 결과물, 그 삶의 흔적이 들여다볼수록 감동으로 다가왔다. 그 일기는 분명 글 쓰는 삶의 토대를 마련해 주었을 것이다.
바람의 딸, 이화여대 국제대학원 교수, 세계시민학교 교장, 유엔 자문위원 등 수많은 수식어를 가진 한비야도 이런 말을 했다. 일기가 아니었다면 나는 굉장히 시니컬한 사람이 됐을 것이다. 일기 덕분에 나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말하자면 나는 일기장의 최대 수혜자였다. 어떤 단어든 문장도 좋으니 자기 생각을 펜을 통해 써볼 것. 이에 덧붙여 일기를 쓰라고 강조한다. 그녀의 옛날 일기장에는 어떻게든 참고 견디자, 이 고비는 넘길 것이고 나는 더 단단해질 것이다 라는 글도 적혀 있다. 그토록 다양한 일을 하면서도 일기를 쓰면서 자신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다. 나라는 꽃을 활짝 피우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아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나는 누구인가? 무엇이 내 가슴을 뛰게 하고 내 피를 끓게 하는가? 한비야, 1g의 용기. 나를 들여다보는 이런 성찰이 있었기에 글을 쓸 수 있었다. 그녀가 그동안 수많은 책을 쓴 것은 일기장 덕분이다. 자신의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수단 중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일기다. 많은 글에서 일기를 쓰라고 강조하고 있다. 왜 그토록 일기를 쓰라고 하는 것일까? 일기의 위대함은 써본 사람만이 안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음을 두려워한다. 인터넷과 메신저를 통해 늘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불안해하고 외롭다. 무엇 때문인지 늘 분주하다. 단 5분이라도 방 안에 혼자 앉아 자신과 마주할 시간이 없는 것 같다. 쓰다 보면 홀로 남겨지는 자체도 즐겁다. 혼자 즐길 수 있는 사람은 여럿이 되더라도 불편하거나 힘들지 않다. 따로 또 같이라는 말처럼 사람들과의 만남은 혼자 보내는 시간의 연장선인 셈이다. 혼자 있는 시간의 힘은 결국 내면의 성장을 의미한다. 그런 성장을 통해 길러진 자신감은 오래 간다. 그런 의미에서 일기를 오래 써온 사람은 대단한 내공의 소유자다. 지금까지 장은주 작가님의 이토록 삶이 채워지는 순간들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앤다줌마였습니다. 고맙습니다.